안녕하세요. 서승진 교수입니다. 영어로 읽는 The Great Gatsby, 오늘은 파트 4 29번째 시간이에요. 자, 또 오늘은 어떤 이야기가 진행이 될까 시작해 볼게요. 여기 지금 남자 셋이 있죠? 네, 맞아요. 오른쪽에 앉아 있는 사람, 개츠비, 가운데 서 있는 사람, 닉, 악수하는 왼쪽에는 탐. 네. 자, 오늘 내용이 연결될 수 있는 사진이라서 가져와 봤는데요. 잘 들어보세요. As the waiter brought my change, I caught sight of Tom Buchanan across the crowded room. "Come along with me for a minute," I said. "I've got to say hello to someone." When he saw us, Tom jumped up and took half a dozen steps in our direction. 이렇게 세 남자의 만남이 처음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내용 볼게요. As the waiter brought my change. 그 웨이터가 내 거스름돈을 가져왔을 때, 지난번 마지막이 뭐였죠? 점심 식사를 사실은 개츠비가 초대했지만 그 계산을 끝까지 자기가 하겠다고 고집을 피웠어요. 그래서 닉이 돈을 냈더니 웨이터가 이제 거스름돈을 가져오는 거예요. 그때 I caught sight of Tom Buchanan across the crowded room. 사람이 많은 이 식당 방에 저쪽에 탐 부캐넌을 보게 된 거예요. 눈 시야에 들어왔네요. Come along with me for a minute. 잠깐만 나 따라와 봐. 라고 I said. 닉이 말했어요. I've got to say hello to someone. 나 누구한테 좀 인사 좀 해야 되거든. When he saw us. 그가 우리를 보았을 때 그는 그렇죠. 톰이에요. 우리라고 하는 것은 바로 닉하고 개츠비죠. 이렇게 탐이 이 둘을 보더니 Tom jumped up, 뻘떡 일어나서 and took half a dozen steps in our direction. 우리 있는 쪽으로 half a dozen steps 하니까 한 여섯 발자국 정도 성큼성큼 우리 쪽으로 온 거예요. 이렇게 해서 남자 셋이 만나게 되네요. 자, 얼른 다음 이야기 넘어가 볼까요? 여기 사진이 뭐를 의미하는 것 같아요? 탐하고 개츠비가 처음 만나 악수하는 모습. 식당에서 말이죠. 자, 제가 이제 내용 읽어볼게요. 여러분 마음속으로 해석 한번 해보세요. Where have you been? He demanded eagerly. Daisy's furious because you haven't called up. This is Mr. Gatsby, Mr. Buchanan.
They shook hands briefly, and a strained, unfamiliar look of embarrassment came over Gatsby's face. 자, 이런 내용이었어요. 이제 톰이 다가와서 묻는 거지요. Where have you been? 그동안 어떻게 지냈느냐? 어디 있었느냐? 라고 he demanded eagerly. 아주 열심히 요구해서 물었다. 앞에서도 제가 한번 이런 설명 드린 적이 있어요. 닉은 무엇을 물어볼 때 ask 대신에 inquire, 궁금해서 묻는 게 많았고요. 이렇게 톰은 상대방한테 뭘 물어볼 때 ask 대신에 demand, 요구하는 게 많았어요. 아주 그 강력한 독재자, 개인 자기중심 이런 게 있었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아니 그동안 어디 있었냐고 이렇게 물어요. Daisy is furious. 아유, 데이지가 지금 화났다고. Because you haven't called up. 자네가 전화를 안 해주니까 말이야. 데이지는 탐의 부인이고 데이지하고 지금 닉하고는 서로 친척간이죠. This is Mr. Gatsby, Mr. Buchanan. 이 사람이 게츠비시고 여기는 부캐넌 씨고 이렇게 소개를 닉이 중간에 두 남자를 소개했지요. They shook hands briefly. 간단하게 이 남자 둘이 악수를 했어요. And a strained, unfamiliar look. Strained, 긴장을 한, 조금 불편한 이런 unfamiliar, 낯설은 look, 표정. 이것이 of embarrassment, 당혹에서 오는 거죠. 당혹스러운 이런 표정이 came over Gatsby's face. 게츠비 얼굴 전체를 덮었다. 이런 만남에 대해서 게츠비는 굉장히 불편하고 좀 당황스러운 것 같아요. 이거는 또 뭘 의미할까요? 자, 우리 또 다음 볼까요? 제가 여기 준비한 사진은 사라지는 개츠비라는 제목 좀 붙여봤어요. 자, 내용 볼게요. How've you been anyhow? Demanded Tom of me. How'd you happen to come up this far to eat? I've been having lunch with Mr. Gatsby. I turned toward Mr. Gatsby, but he was no longer there. 자, 여기서도 아주 의미하는 것이 슬쩍슬쩍 녹아 있어요. How've you been anyhow? 어쨌든 어쩐 일이야 여기? 라고 또 demanded Tom of me. 나한테 탐이 이것저것 요구하듯이 캐물어요. How'd happen to come up this far to eat? 아니 밥 먹으러 여기까지 이렇게 멀리 어쩌다 오게 된 거야? 라고. 아니 자기만 이렇게 시내 한가운데 고급 식당을 다니나요? 아니 네가 어쩐 일로 여기까지 왔냐? 라고 묻는 말 속에 이렇게 내려보는 이런 의미가 숨어 있는 걸로 저는 느껴지네요.
I've been having lunch with Mr. Gatsby. 내가 게츠비 씨하고 점심을 하고 있었거든. 라고 I turned toward Mr. Gatsby 해서 게츠비 쪽으로 몸을 이렇게 돌렸거든요. But he was no longer there. 거기에 없었어요. 이 둘이 니크하고 톰이 이야기를 주거니 받거니 하는 사이에 슬그머니 개츠비가 없어졌네요. 왜 없어졌을까요? 화장실에 갔을까? 글쎄요. 여러 가지 또 이 복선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할게요. 혹시 여러분의 의견이 있으면 한번 댓글로도 말씀해 주세요.